냥냥.
짠, 짜자잔, 짜자잔. 나, 나 어디 있게? 나 여기 있어. 나 보여? 나? <laughs> 저 나올게요, 이제. 안녕! 안녕! <laughs> 나잖아! <laughs> 내가 나왔잖아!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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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귀여워요? 나 귀엽게 봐줘서 고마워. 여러분을 이렇게 만나게 되기까지 구 년이 걸렸네요. 구 년 동안 열심히 제가 별풍 먹고 커가지고 여기까지 왔습니다. 이제 버추얼로 방송을 해볼까 하는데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어떻게 생각하세요? <laughs> 아니 근데 이게 서든을 하면 조금 렉이 걸려가지고 볼에 바람 넣어달라고요? 알았어요.
냥냥.
라라누님 구 주년 축하드려요.
넘어가기? 이게 되게 귀여운 게 뭐냐면 제가 웃으면 얘도 웃어요. <laughs> 웃는 거 보여? 그리고 내가 화내면 얘도 화내요.
구 주년 축하해요. 운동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
아, 화 안 내네? 아니라고? 아, 근데 얘 원래 내가 화내면 화냈는데?
까꿍.
생일날에 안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굳이 약속은 안 하더라도 내 결심만 말하는 거지. 뭐야, 나, 나 갈게. 나 좁아졌어. 이 세계의 문이 닫히고 있어. 자기들 안녕? 안녕? <laughs> 아니, 아니 이게 왜 갑자기 이렇게 됐지? <laughs> 아니, 아니 이게 설정이 잘못되면 가끔씩 이렇게 에러가 나더라고요. <laughs> 스즈메의 문단속. <laughs> 누가 내 문단속했어 이거. 어?
넘어가기?
윙크.
윙크도 돼 이렇게. 내가 윙크하면 돼. 윙크, 윙크, 윙크.
입술 뽀뽀 모양 해봐.
음마, 음마. <laughs>
라라 유튜브 구독해주실 거죠?